팡이요.
야, 고근에 133 7% 나오면
뜬금없지만 해방 하나 좀 해주셨음 좋겠단 건맨 2주로 내려주시면 안되나.
인정. 해방 3개월 기원합니다. 해방 3개월로 내려주면은 저는 무슨 콘텐츠를 할 거냐? 건미솔 40캐릭 양성하겠습니다. 아, 매수 벌어야지. 전직업. 아, 결정석 제한이 있구나. 결정석 제한이 일주일에 몇 개지?
월바나느님 별풍 팡이오파 안경 닦을 때 안됐나요? 아까 안경 닦을 때 엄청 섹시하던데 빨간색 하트.
어?
안경 자물 쇠마렵네.
Thank you. 아, 11,000개 미션. 아씨, 라인 가라니까 이.
아까 미션 포기하고 00에 5000 사다리기요? 닭돌기방화범님 별풍 감사합니다.
콜! 00 5천? 원래 이럴 땐 여러분 2번이 정배입니다. 2번 가겠습니다. 너니가 씨발! 그래도 기회라도 받았다고 생각한다. 사탕이 001만? 0001만? 2번! 아, 어디가 씨부레 그냥. 000 5천 마지막 기회. 4번 갈게. 4번!
팡이큐큐꺼엄님 별풍선 11개 감사합니다. 마지막 기회 0 3000 불스 0000에 1만.
3번! 그렇지! 지금 여유 있어. 살짝 왼쪽 다시 왼쪽 갔다가 오른쪽으로 꺾는 그림이 제일 좋거든. 아니 몇 번을 했는데 못 먹냐. 0 5천 마지막 준마? 자, 씨발 이건 되겠지? 1번! 정도면 된 거 아닐까? 5,000개!
예, 감사합니다.
뭐야 10,000개 뭐야! 아, 사탕이 망해 고맙다. 오늘 몇 개를 주는 거야? 와, 3만 개 정도? 자, 오늘도 봐주셔서 고맙습니다. 녹화를 종료합니다. 여러분, 제네북이 위점이 이제 4천억 쓴 게 아니라 기존에 썼던 금액도 4천억 넘어요. 장부 꼼꼼하게 적으네요. 자, 장부를 쓴 이유를 알려드릴게요. 어느 순간부터 장부를 이렇게 적은 이유가 까사키들이 23장 한번 성공하면 팡이요 운 좋네 이렇게 무과금하는 날도 존나 많은데 사람들은 항상 내가 존나 대박나는 줄 알아. 아, 제네북이 윗잠 오리탈 갖고 싶다 진짜. 예, 예. 예. 메이플 스토리. 오랜만에 기분 안 좋아갖고 노래 한 곡 하겠습니다. 보고 싶다 하겠습니다. 아, 노래 여러분 한 두 달 만에 하는 것 같네요. 보보보 보고 싶다 씨벌놈아. 복실아 뒤질래? 여기 개빡치 하지마.
시간을 멈출 수는 없지만 언제나.
너를
따라라라라라랄투 님 별풍선 10개.
자, 지금 일단은 뭐 아이템 spec up 도전하는데 오늘도 안 뜰 걸 알기 때문에 벌써부터 힘듭니다. 제가 지금 거의 한 달 전부터 진짜 평균 회귀란 걸 한 적이 없어요. 싹 다 망해가지고. 오늘 시작이 다른데 저런 말도 안 좋아합니다. 뭐가 달라요? 똑같아요. 제가 방송 십몇 년 메이플 방송을 하면서 사람들이 항상 얘기를 하더라고요. 팡이야 오늘 느낌 좋다. 뭐 지를 때마다 맨날 느낌 좋대요. 느낌 나쁘다고 얘기하는 사람 한 명도 없어요. 뭐 맨날 좋대요. 근데 결과는 항상 망해요. 이게 쓴 돈이 있고 기대값이 훨씬 넘기면 뭐라도 하나씩 떠줘야 좀 웃으면서 방송을 하지. 안 그래요? 몽벨 24성 한거 하면 평균 회귀인데 나가 새끼야. 몽벨 24성이 진짜 말도 안 되는 기대값인 건 맞는데요. 야, 몽벨 24성 기대값이 16조가 나오거든? 그러면은 그 16조만치 뭐 이뤄야 맞는 거야? 어떤 사람이 그딴 마인드로 게임을 합니까? 난 그래서 저 말 싫어요. 블랙입니다 저거. 스타포스 4번 연속 맞추기 성공 실패 펑. 실패 실패 성공 실패. 근서야 인정? 아이 찬스도 인정이지. 아, 오케이 thank you. 아, 눌러줬네. 고맙다.
팡이형 친누나한테 팡이형 보여줬더니 누나가 팡이형 존잘이라면서 결혼하고 싶다는데 뭐라 전할까요?
환산 몇이냐고 물어보세요. 저보다 세질 가능성 있으면 가능. 단 뱀의 비숍은 11만 2천까지는 인정하겠습니다. 아, 진짜 평균 회귀를 안 하네. 진짜 평균 회귀를 미쳐버리겠네 진짜. 마이스터링 팔리면은 어? 그래요? 제 크크크? 스카니아 서버 유일하게 전사 크크크 만드신 분. 좀 빨리 띄워주셨으면 제가 저 장갑에 8,500 무과금 안 한 건데. <laughs> 그 실례가 안 된다면 에테 장갑 출시하면 그것도 띄워주시면 안 되나요? <laughs>
저런 유혹 꼬리치기 힘들긴 하구나 진짜 키키키윽.
기대값 아 230억.
PNG 님 별 10개 감사합니다.
아씨 됐다 씨발. 자, 준 8만 1000장당 1억 2150만원.
줌 팔아요! 가격 삥땅 치지 마세요.
정답. 밑빠진 독에 물붓기.
닥쳐라. 요즘 씨 한 달 전부터 큐브 강화 다 한대 개새끼. 일단 오늘 좀 메소를 뜬금없이 많이 써가지고 망토랑 무기에 또 돈 쓰는 건 좀 아닌 것 같고 딱 107억까지만 맛만 보고 그냥 다른 컨텐츠로 넘어가겠습니다. 그러니까 107 그냥 딱 1,000억만 남기겠습니다. 일단 유튜브 시청자분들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들 스펙업이 환산이 너무 높다 보니까 스펙업이 정말 힘든 거밖에 안 남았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며칠째 똑같은 영상 <laughs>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조만간 언젠간 뜨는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야, 이러다 보면 언젠간 뜨지 않을까? 아우, 이런 거 44 떠야 웃는데 이게 44가 떠야 웃거든요. 아력 12는 개새끼가. 근데 이게 공격력 12 떴어도 위에 거보다 안 좋아요. 또 크크크 개새끼가 아까 나온 옵션 아니야 이거. 이게 보보보 12, 12, 9랑 확률 똑같은 거 아니야?
거북아 잠재창에 무기 올릴 때 너무 빠르게 하면 위험해.
결제를
어떤 분 저렇게 하다가 쟤네 무기 버려서 복구 안 해줌.
잠재창에 무기 올릴 때 너무 빠르게 하면 위험해. 그렇게 실수로 쟤네 무기를 버리셨다고? 아니 쟤네 무기 실수로 버린 거는 로그 확인해서 해줄만 하지 않나? 저 여러분 저 소신발언 하나 하겠습니다. 소신발언 웬만하면 요즘 자제하는데 그 넥슨 복구 관련해서 정확하게 공지해주세요. 나도 실수해가지고 다시 돌려서 만들어 놓으면 씨발 몇 달 뒤에는 다른 사람은 해주고 장난하나 지금 뭐하는 거야 그게. 된다 안 된다 이걸 딱 명시를 해주든지. 아니 이러다 보보보 40 40 40 뜨면 넥슨에 충성하나요? 지금도 충성하고 있는데 뭘 충성해 씨. 메이플 스토리 존나 흥하라고 광고 존나 해주고 있잖아요. 아 오늘 보보 때문에 다 33이냐 어떡해.
이노센트트님 별풍선 82개 룰렛 결과는
아 진짜 졸라 안 뜨네 진짜. 001만 사탕이 3번 갈게 가자! 아! 사탕아 만개! 아 아이고 1500개 될게요.
500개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 싱싱미약 5단계에서 4단계로 내리겠습니다. 1단계 내려가세요. 3분 전이랑 다른 사람이네. 아이 무슨 소리야. 자 우리 새로 오신 분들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1,000억 남기기로 한 거 아닌가요? 아, 제가요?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그렇지! 아, 까비.
형 딱 800억까지만 쓰고 멈추면 어때?
머가리비님 100개 고맙습니다.
메소가 사라지고 있어.
아이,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뭔 소리야, 임마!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젠장.
내가 큐브 딸깍 로보트고 기름이 충전되고 있는데 시볼 달려야지, 임마!
사탕님 별풍선 18개 감사합니다. 번은 방송인가요?
딸깍봇 개사 그냥 지금 주유해주잖아!
P 밑줄 JCO님 별풍선 10개 감사.
오늘 점검이어서 얼마 못 돌려요. 꿈에서도 돌리면 돼. 아, 이게 보공으로 나왔어야 됐는데. 네. 아, 보보공 실망! 방무! 또 이런 식이네. 제발 형님 한 번만. 첫 번째 4 기원합니다. 그렇지! 아, 이건 가능성 있다 진짜. 4 한 번만 제발. 제발 한 번만. 아, 하나가 이탈이 안 뜨냐. 어떻게 저기 저 상태에서.
파이님 제가 메이플 안 해봐서 그런데 이렇게 돈 엄청 써서 띄우면 팔 때 엄청 비싼 거죠?
사탕이 해도 하나 까였다.
도대체 띄우면 얼마나 비싸길래 눈빛이 비장하시네요.
딱 20억만 쓰고 마무리할게요. 그래도 사탕이가 만개 싸줘서 400억치 더 해봤습니다. 점검 1시간 남았는데 사냥이나 하자.